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입니다.
론!
반갑습니다. 안녕. 너무 힘들어요.
오늘 쓸 에너지를 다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끝낼까요?
네. <laughs> 얼마 전에 안타깝게 세상을 뜨신 버질 아블로 디자이너 분을 좀 기리는 뜻에서 사진들을 보면서 평소에 어떤 옷들을 실생활에서 입으셨고 어떤 브랜드들을 좋아하셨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해요.
<laughs> 네. 네. 네.
버질 아블로가 생전에 굉장히 특이하게 다른 브랜드들을 많이 입고 다녔어요. 보통 디자이너들이 본인이 진행하는 브랜드 옷을 많이 입고 나오거든요.
그쵸, 그쵸.
브랜드도 홍보할 겸 기본적으로 본인이 만드는 옷을 최고라고 생각을 하니까 버질 아블로는 신발 하나 정도, 자켓 하나 정도 본인이 진행하는 브랜드의 옷을 입고 나오고 나머지는 개인적인 취향이 담겨있는 그런 브랜드들을 많이 착용을 하고 나와서 덕분에 사람들이 많이 따라 사기도 하고
아, 이게 옷이 뜨겠네? 이 생각하고 입었겠네요.
아무래도 하지 않았을까요? 블랙 아티스트들이나 블랙 패션 디자이너들에 대한 약간 후원을 굉장히 전폭적으로 지지했던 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좀 밀고 싶어하는 브랜드나 디자이너의 옷을 또 착용하고 나오시기도 하고, 대표적으로 갤러리 디파트먼트 헤론 프레스톤이라든지 요새 여성분들이 많이 들고 다니시는 텔파.
네. 네. 심상치 않은 그런 옷들이 많을 것 같은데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아, 네. 네.
네.
첫 번째 사진. 이분도 화장실에서 셀카를 찍으시네요.
아, 그래 거울 셀카, 거셀, 거셀.
네. <laughs> 굉장히 특이한 게 모자.
<laughs> 잘못 펀칭이 들어간 듯한 느낌의.
이 모자에 굉장히 많은 요소가 들어가 있는데 특이하게 삭스 옆에 따옴표가 있어요.
네.
버질 아블로의 시그니처잖아요.
아, 맞네, 오프화이트.
네, 오프화이트. 제일 특이한 건 이제 중간에 구멍이 막 뚫려 있잖아요.
네.
저거 자체도 이제 오프화이트 약간 시그니처 디테일로 밀고 있는 요 모자의 컨셉은 사실 버질 아블로가 처음으로 디자인한 건 아니고 2003년도에 스투시의 굉장히 유명한 광고가 있는데
아. 네. 뭐? 깜짝 놀랐어.
지금 봐도 좀 약간 파격적이잖아요.
네.
모자에 구멍을 뚫어서 머리카락도 모히칸처럼 나오고 눈도 이렇게 보이고 스투시의 반항정신 그런 걸 보여주는 것 같고, 사실 이런 디테일은 버질 아블로가 옷에 구멍 뚫고 모자에 구멍 뚫어서 인스타 같은 데 올리면서 좀 약간 차용을 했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었고, 모자 챙 부분에 뜯어놨잖아요.
네. 네. 그니까요.
99% 가조님께서도 모자를 디자인하실 때 챙이나 윗부분에 원단을 뜯어서 스크래치를 내서 이렇게 사람 얼굴처럼 표현하는 방식을 쓰시거든요.
네. 스크래치를. <gasps>
좀 영감을 받아서 본인의 어떤 컬렉션 디자인을 하지 않았나 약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오.
저 가방 예전에 보신 적 있죠? 네.
충격적이었는데 이제는 조금 익숙해진 그 가방.
꼼데 레이카와쿠보랑 루이비통 콜라보 그 가방을 아까 그 모자처럼 스투시 광고샷에서 영감을 받은 거예요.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트래비스 스캇 예전 콘서트 투어에서 판매했던 티셔츠. 전에 긴팔 티셔츠 리뷰를 할 때 이렇게 약간 무지개 빛깔로 염색되어 있는 거 한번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반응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네. 예. 네네네.
너무 갈 때까지 간 거 아니냐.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잘 안 입는 패턴이죠. 근데 LA나 1년 내내 햇볕 찌고 약간 이런 데 가면은 사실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그런 티셔츠인데, 일본에 갔을 때 딴 데서는 없었는데 오키나와를 가니까 돈키호테 샵 같은 데서 이런 티셔츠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해변가. 네.
싸게. 후드티는 뭐 어디 브랜드인지 아시겠죠?
배트먼?
뭔가요?
또 베트멍에서도 약간 이런 글씨체를 많이 써요.
품에 맨날 저
맞아요. 근데 이거는 크롬하츠, 은 장신구로 유명한 크롬하츠라는 브랜드고요.
여기는 어디예요? 아, 네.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YG 소속사 연예인들이 많이 착용을 하면서 굉장히 유명해졌죠.
오.
샤넬의 수장이셨던 칼 라거펠트도 생전에 남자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주얼리는 크롬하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실 정도로 남자분들한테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는 브랜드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롬하츠가 너무 디자인이 세고 본인의 부를 좀 과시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 손가락에 막 10개 막 다 반지 끼고 있고 팔찌도 엄청 두꺼운 거 막 이렇게 끼고 있고 막 하니까 약간 졸부 느낌?
그쵸, 그쵸. 마디마디 네.
졸부라도 됐으면 좋겠다.
싫다면서요, 방금.
보시면 크롬하츠 제품들은 이렇게 지퍼 디테일 같은 게 다 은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싸죠. 십자가 크롬하츠의 트레이드 마크예요.
아, 그쵸, 그쵸, 그쵸.
크롬하츠 옷들을 보면은 다 막 십자가들이 막 붙어 있어요.
그쵸. 저런 목걸이 하는 거 많이 봤어요.
네, 맞아요. 근데 크롬하츠도 오프화이트랑 콜라보를 했었어요. 그 제품을 착용을 하고 계신 거고, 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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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츠 하츠 하츠. 네, 맞아요.
갖다 붙이는 것 같은데요, <laughs> 사서.
이것도 이제 크롬하츠 제품. 크롬하츠 제품 굉장히 좋았어요. 크롬하츠는 이제 은 제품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 가죽 제품으로 시작을 한 브랜드예요.
아, 진짜요?
네, 고급 가죽을 다루시던 분이랑 가죽 제품을 만드시던 분이랑 두 분이 이제 친구라서 콜라보를 시작하면서 브랜드가 시작이 됐고, 나중에 은 제품을 만드시던 분이 합류를 해서 가죽 제품의 모든 디테일, 뭐 예를 들어서 지퍼 풀러라든지 버튼 같은 거를 은 제품을 사용해서 customize 해주게 되면서 크롬하츠가 시작이 된 거거든요.
아. 네. 오.
중간에 가죽 제품을 만드시던 분이랑 은 제품을 만드시던 분은 싸워서 회사를 떠나고 가죽 원단을 하시던 분만 브랜드를 지켜서 이렇게 대박을 내신 거예요.
진짜요?
실제로 디자인을 하는 감각이랑 사업을 하는 감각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그쵸, 그쵸, 그쵸.
요거 아까 보셨던, 네, 밑에는 갤러리 디파트먼트 시그니처 워크 팬츠 입고 있고요.
셔츠? 네. 네?
바지는 십자가 보시니까 크롬하츠인데 옆에 또 절개를 보니까 갤러리 디파트먼트 제품이에요.
크롬하츠, 네.
둘이 또 콜라보를 한 제품이 있거든요.
네.
이것도 유명한 짤 중에 하나인데 맞아요.
오늘 또 입고 오신 티셔츠 아닌가요?
네. 갤러리 디파트먼트 후드를 입고 신발은 오프화이트 제품 착용하셨어.
네, 택이 달려있네요. 요거는 좀 귀엽네요. 요런 거, 네, 요런 거 괜찮습니다.
귀여워요. 요 정도 착장은 갤러리 디파트먼트.
뭐죠? 동비똥.
카니에 웨스트의 어시였던 분인데 버질 아블로를 어떻게 보면 발굴하신 분이 돈이에요. 이분이랑 같이 LA에서 이제 편집숍도 하고 계시고, 그분한테 이제 루이비통 아마 선물하는 거라서 본인이 이렇게 써서 주는 것 같아요.
아.
아래는 갤러리 디파트먼트 바지인 것 같고요.
네.
위에는 뭐 오프화이트 제품. 지금 본인 패션쇼인데 신발을 오프화이트에서도 나올 거고 루이비통에서도 나올 건데 굳이 나이키를 신고 나오셨어.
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와.
저 나이키 가격이 또 오르겠죠.
퍼플과 옐로우와 요 팬츠에도 너무 많은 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너무 어려워요.
저렇게 사실 옷 입기가 쉽지가 않죠. 운동화 자체도 검정 노랑 조합이 아니고 네이비랑 노랑 조합이거든요.
네. 아, 네.
네이비 신발에 검정색 팬츠를 입기가 사실 굉장히 힘든 조합이에요. 버질 아블로니까 소화가 가능하지 않았나.
바지는 갤러리 디파트먼트. 요 바지는 저 똑같은 거 있어요. 그래서 이 바지도 버리지 않으려고요.
오. 근데 이거 되게 통이 넓어 보여요.
맞아, 통이 좀 넓어요. 그리고 위에 조끼는 일본 브랜드 캐피탈 제품이고 플리스에 격자무늬 같은 게 있는 게 고유 패턴이고, 자켓 같은 경우에는 루이비통에서 나온 퀼팅 점퍼 입고 계시고 이쁘죠?
네. 아, 멋있다. 네. 오, 예쁘다, 예쁘다. 네.
제 스타일. 브랜드 로고가 막 루이비통 박혀있는 게 아니고 저런 식으로 은은하게 이제 가까이서 보면 볼 수 있는 끝에 약간 잘라낸 듯한 카라 모양도 루이비통의 시그니처 디테일이에요.
은은하게. 오, 그러네요.
목걸이도 루이비통 제품이고 특이하게 여기 갤러리 디파트먼트 모자를 저렇게 떡하니 소파 위에 있는 걸 그냥 쓰신 것처럼 신경 하나도 안 쓰고 책 모양 보시면 원래는 이제 빳빳하게 돼서 나오는 건데 저는 저렇게 책 모양 이상한 상태로 모자를 못 쓰거든요.
네. 구겨졌어요. 아.
성격이 스냅백처럼 빳빳한 상태를 유지를 하던지 아니면 이쁘게 반달 모양으로 굽히던지 그래야지 이제 성격에 맞는데 세탁기 한번 돌려서 막 구겨진 듯한 저런 느낌으로 쓰신 게 멋지지 않나.
<laughs>
네.
그냥 이분의 감성.
범인으로서는 법할 수 없는 저 모자 챙 디테일.
네네네.
아니 그러니까 옷을 이렇게 럭셔리하게 입고 저 모자를 쓸 일이냐고.
그만큼 갤러리 디파트먼트를 사랑한다.
그렇죠. 이거는 확실하게 내가 밀어주겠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네.
요거는 챔피언 제품. 루이비통 쇼를 하시면서 중간 시즌 지나서부터 이제 면도를 안 하고 나오시기 시작하셨거든요.
네.
체격적으로도 좀 수척해지시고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제 생각에는 이때부터 항암 치료 같은 거 하시면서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으셨나.
그쵸. 철저하게 비밀리에 붙이셨으니까.
네. 가방은 프라다 fanny bag을 들고 나오셨고 티셔츠는 어웨이크라는 미국 브랜드랑 오프화이트도 지금 있고요. 032C는 독일 잡지인데 브랜드도 하고 있고 유니언 로스앤젤레스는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유명한 편집샵이고 썸웨어라는 것도 이제 브랜드거든요.
데서.
미국의 핫한 브랜드인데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협업을 해서 내놓은 티셔츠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어웨이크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슈프림에서 10년 정도 디자인을 맡아서 해오시던 분이 슈프림에서 이제 나와서 새로 차린 그런 브랜드고 요새 스트릿 쪽에서 핫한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어웨이크. 세 분이 유명한 분들인데 왼쪽에는 헤론 프레스톤 디자이너 분이시고 오른쪽에는 알릭스.
네.
이것도 어느 매장 같은 데서 어웨이크 모자를 쓰고 계신데 사실 이거는 거의 광고나 다름없죠.
어웨이크?
버질 아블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사진 한 방 터트려 주면 사실 뭐 스트레이 랫츠라고 하는 미국 스트릿 브랜드인데 2010년도에 런칭을 했는데 지금 10년 조금 넘었으니까 신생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봐라. 인기 많아요, 지금?
네, 어웨이크랑 스트레이 랫츠 같은 경우는 10년 정도 돼서 꾸준히 인기가 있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고 안에는 스트레이 랫츠 후드티 입고 계시고 이 샷이 조금 인상적이었던 게 본인의 얼굴 부분에 루이비통 로고가 딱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루이비통이다 약간 그런 느낌.
광고 같아요. 맞아요.
네. 보통 버질 아블로가 이렇게 명품 브랜드 name이 드러난 옷을 잘 안 입는데 되게 특이하게 로에베 바지를 입은 샷이어서
그니까요. 제 생각에 이 그냥 스트라이프 팬츠가 입고 싶었는데
저도 똑같은 생각했어요. 버질 아블로가 뭐 옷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돈의 구애를 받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냥 갈색 스트라이프 바지가 이뻐서 샀는데 로에베인 거지. 프라다에서 저런 식으로 여름 셔츠에 프린트를 과감하게 해서 매해 약간 스테디셀러처럼 잘 파는 제품들이 있어요.
네.
오프화이트 초창기에 industrial 벨트 늘어뜨리고 다닐 그 당시 사진인데 좀 약간 실망을 했었어요.
왜요?
프라다 셔츠 밑에 저 벨트와 청바지를 입을 수밖에 없었나, 이게 최선의 선택이었나 싶은 거죠. 셔츠만의 어떤 화려함을 돋보이게 해주는 블랙 슬랙스 바지를 입으신다거나, 제가 볼 땐 정신이 없어요. 일단은 청바지랑 저 셔츠 자체가 그닥 어울리지가 않는데 워싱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시선이 분산이 되고 벨트가 시선을 너무 사로잡아서 지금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 모르겠는데 신발은 내일이면 구멍이 뚫릴 것 같아.
전체적으로 다 조합이 이상하지만 왜 이렇게 우주 같지? 미지의 그런 느낌?
미래에서 온 것 같은 느낌이라는 건가요?
네, 그런 뭔가 신기한?
제가 나이 들어서 감이 좀 떨어졌나 봐요.
그렇다고 해서 예쁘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냥 뭔가
아니, 일류 디자이너나 20대 분들이 입으시는 착장을 계속 보면서 아름답다 이제 뇌이진 시키고 공부를 계속 하는데 이렇게 문득문득 어색한 착장들이 있어요.
네.
저한테는 익숙하지 않아서 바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당시에도 당황스러웠는데 몇 년 지나 지금 봐도 사실 아름다운 착장이라는 생각은 안 드는데 나실님이 그렇게 느끼셨다니까 이건 확실히 뭔가 나이 차에서 온 갭이 아닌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하죠.
아, 그쵸.
신발은 오프화이트 나이키 제품이고 바지도 오프화이트 제품인 것 같아요. 저 독수리 모양을 예전에 많이 쓰셨어요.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무지 티셔츠에다가 본인이 손으로 나이키 로고랑 그 로고라고 쓰신 거죠.
그린 것 같죠? 따로 판매는 안 했고요.
그렇죠. 본인이 그냥 콜라보가 나왔을 때 저렇게 입고 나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멋있다고 그래서 티셔츠에 그리는 그 펜 같은 거 있잖아요. 사서 많이 낙서해보고 하셨을 거예요. 저만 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티셔츠는 그레이스 존스라고 예전에 유명했던 미국 흑인 여자 가수분이죠.
가수? 네.
남성적인 looking을 하고 나오셨던 키가 굉장히 크신 여자 가수분인데 흑인 아이콘이시고, 저 티셔츠는 이제 비앙카 샹동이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skateboarder가 만든 브랜드인데 이 비앙카 샹동 제품도 버질 아블로가 굉장히 많이 입고 나오세요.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뭐 브랜드를 알 수 없는데 찢어서 무릎 노출하고 저런 건 이제 요새 많이 유행한 디테일이고, 또 아래 굉장히 무심하게 반스.
네. 반스. 중요한 건 배경이 더 핫해요, 여기는. <laughs> 옷보다 배경이 더 핫한데요?
그런가요? 러버라고 적혀져 있는 게 비앙카 샹동이라는 브랜드의 대표 상품이에요. 뭐 모자라든지 티셔츠라든지. 이 스마일 무늬 요 티셔츠들은 칵터스 플랜트 플리 마켓이라고 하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또 나왔네요, 스마일이.
요거 약간 인스타 감성이죠.
완전.
네.
경.
약간 시계 자랑하면서 신발 자랑, 루이비통 신발이에요. 루이비통 신발이랑 바지가 요 로고만 봐도 그냥 딱 알 수 있는 칵터스 플랜트 플리 마켓에서 나왔던 그 sweatpants를 입고 계셔서 스트리트한 브랜드도 입고 있다, 약간 요런 거를 나타낼 수 있는.
선글라스.
선글라스는 루이비통 제품이네요. 굉장히 많이 팔렸던 이제 베스트셀러 제품이고, 제가 매장 가서 착용해 봤는데 착화감이 진짜 좋더라고요. 위에 플리스는 칵터스 플랜트 플리 마켓 제품이고 발매할 때 정가로 살 수 있었는데 다행히 이쁘긴 하지만 너무 어려운 게 아닌가 싶어서 안 샀었는데 여기 resell가가 굉장히 많이 뛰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안 산 걸 후회를 했던 제품이고.
이렇게 화이트 진이랑 이거 너무 예쁜데요?
그렇죠, 이쁘죠. 이거 나중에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 necklace도 되게 눈에 띄네요.
맞아요. 바지는 이제 오프화이트랑 퓨추라라는 그래픽 아티스트 협업 제품이고 손에 네일 아트를 하셨어요.
네. 대박.
그래서 특이하더라고요.
그러게요.
뉴욕 가면은 길거리에서 보실 수 있는 흔한 착장, 그냥 슈프림 티셔츠에 위에 챔피언 후드티 같은 거 입고 리바이스 블랙진 같은 거 입고 나이키 코르테즈 신으시고.
약간 후드. 네. 햄버거집 가면 옆에서 먹고 있을 법한 미국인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요거 되게 특이한 샷인 게 버질 아블로가 명품 잘 안 입고 나오는데 이거 구찌 제품인 것 같아요.
네. 그쵸. 딱 봐도 구찌인데요.
네.
이거는 요런.
그러니까 구찌랑 버질 아블로 너무 안 어울리는데 그 조합 자체가 구찌를 입고 있는 샷이 있어서 제가 한번. 후드티는 요 해골이 살짝 보이는 걸로 봐서는 마스터마인드 제품인 것 같고요. 마스터마인드는 이제 일본 브랜드인데 단순한 아이템들도 굉장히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한 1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저는 후드티도.
뭔가 인도풍 같기도 하고.
네, 저 셔츠는 우리나라에서는 염따가 자주 입고 나왔어요.
네.
또 BTS도 자주 입고 나왔던, 네, 카사블랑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네, 카사블랑카가 LVMH 우승을 했어요.
아, 알죠. 옛날에 얘기했었죠?
그래서 굉장히 더 핫해진 브랜드고, 제가 왜 이름이 카사블랑카일까 했더니 디자이너분 태생이 모로코더라고요. 수도는 아니고 유명한 항구 도시인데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발달하고 휴양지로서도 유명하다 보니까 그냥 그런 거죠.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브랜드를 런칭했는데 브랜드 이름이 부산인 거야. 저는 이질적이라고 느끼는 게 신발도 랑방 제품이거든요. 가방은 또 셀린느 가방이 있고, 브랜드의 조합이 평소에 버질 아블로와 좀 어울리지 않는 조합인데 어떤 잡지사 인터뷰나 그럴 때 찍은 게 아닐까 싶어요.
네.
저는 반다나 패턴이 스트릿 쪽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브랜드 상관없이 일단 반다나 아이템이 나왔다 그러면 호감이 굉장히 많고, 사람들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일본 브랜드 캐피탈 제품인데 제가 보니까 저 자켓을 깔별로 다 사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스냅샷 보다 보니까 다른 컬러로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와, 근데 요런 그린 컬러.
쉽지 않죠.
네.
보통은 이제 뭐 빨강색, 파랑색 이런 자켓 많이 입으시는데 초창기에 오프화이트 데님을 입고 계시고 위에는 영국 브랜드 팔라스 무난한 저런 포포켓 야상 입으셨고, 대문을 보니까 영국인 것 같아.
그쵸, 그쵸. 네.
영국을 방문하신 김에 팔라스 샵에 들으셔서 저 티를 사신 게 아닐까. 티셔츠는 빌리어네어 보이스 클럽. 이 빌리어네어 보이스 클럽은 힙합 하시는 분들 많이 입으시는 브랜드인데 퍼렐 윌리엄스랑 일본의 스트리트계 대부시죠, 니고랑 둘이서 합작해서 만든 역사가 거의 한 20년 다 돼가는 브랜드고, 스트릿 브랜드가 20년이 다 되어가는데 죽지 않았다는 거는 두 분께서 활발히 활동을 하시고 연예인들도 많이 입히시고 해서.
좀 귀여워. 꾸준한 니즈가 있으니까 계속 살아남는 거겠죠?
그렇죠. 네, 신기한 것 같아요.
되게 귀엽네요. 일본 감성이 들어가 있어.
귀여운 거 자체가 약간 일본 감성이 들어가 있는 거.
그쵸, 그쵸.
외국인들은 귀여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요거는 이제 빌리어네어 보이스 클럽의 서브 라인이에요. 서브 라인이 아이스크림이 있고 B 라인이 있고 빌리어네어 걸스 클럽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아이스크림은 저런 아이스크림 캐릭터랑 좀 더 귀여운 캐릭터들, 왜 맞아요.
신발 내고 막 이랬어요?
신발을 주로 내는 브랜드예요. 아이스크림.
디도디!
보통 BBC 아이스크림이라고 해서 많이 나와요.
저 어렸을 때 이거 신발을 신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애들이랑 막 이래가지고 다 같이 신어서 이거 유행했었거든요. 십몇 년 전이니까.
20년 된 브랜드니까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충격이다. 나도 근접했었구나.
네.
<laughs>
<laughs> 버질 아블로가 저런 패턴 들어간 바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거 약간 옛날 쌍화차 동동 띄워주는 그런 다방 가면 있을 것 같은 약간 벽지 느낌 나는.
와. 시장에 가면은 어머니들 입으시라고 이제 고무줄 바지, 네, 뭐
맞아요. 몸빼바지. 바지가 메인은 아니고 친구라고 적혀있는 위에 자켓이 스트리트 씬에서 인기가 있는 자켓인데 브이론이라고 하는 streetwear 브랜드인데 설립자가 3명인데 에이셉 바리라는 디자이너 분이랑 에이셉 라키라고 하는 미국 래퍼, 홍콩의 진관이, 이렇게 3명이서 의기투합해서 만든 브랜드예요. 진관이는 뭘로 유명하냐면 몇 년 전에 본인의 노트북을 수리 시설에 맡겼다가 털렸어요.
뭐가 들어있었죠, 그 안에?
그 당시에 홍콩 연예계를 주름 잡던 유명 여배우들과의 잠자리 사진과 영상들이 엄청나게 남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노출이 되긴 해서 사실 법적인 제재는 받지 않으셨어요.
영상?
홍콩 연예계에 다시는 발을 들이지 않겠다 선언을 하시고 연예계를 나가신 분인데 패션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서 이제 브이론도 같이 론칭을 하시고 클랏, 나이키랑도 협업을 많이 해서 아시아의 대표적인 streetwear 브랜드로 자리 잡으면서 중국이 자랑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GD의 패션 컨설턴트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 여러 브랜드들의 컨설턴트를 맡고 계시고 언디핏 브랜드에서 오래 일을 하셨던 이규범이라는 분이 계세요. 같이 Emotionally Unavailable이라는 또 브랜드를 운영하고 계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브랜드만 3개 그런 분인데 사실 그분만 그런 스캔들이 있었으면 이 브랜드가 문제가 없는데 에이셉 바리라는 분이 영국에서 성폭행 관련돼서 결국에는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래서요.
여자분과 이제 합의를 보는 바람에 감옥행은 면하셨는데 어쨌든 성폭행 범죄자죠. 그 당시에 이제 나이키랑 콜라보 제품도 막 나오고 있었고 인기가 좋아서 비쌌었고 스트릿 씬에서 있는 분들이나 힙합 씬에서 있는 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높았는데 그 사건 하나로 에이셉 바리도 경력이 끊기고 나이키도 바로 손절하고 거의 이제 무덤에 묻혔었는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스물스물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요새 보면은 쇼미더머니 같은 데서도 간간히 입고 나오시고 또 그 사건을 또 모르시는 분들도 연예인 따라서 이게 입고 나오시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분이 만든 브랜드는 입지 않았으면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몰라서 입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
서칭을 하다가 버질 아블로가 이렇게 입은 걸 보고서 옷이 그냥 괜찮으니까.
네. 제 생각에는 이제 버질 아블로도 에이셉 크루나 블랙 커뮤니티에서 이제 친한 분들이 아마 런칭한 브랜드니까 뭔가 사장되어 있는 게 안타까워서 도와주려는 마음에서 입지 않았을까. 근데 저는 이거는 좀 아니다. 그리고 이 사진 굉장히 유명한 사진인데.